안녕하세요. 세상의 비밀입니다. 요즘 미국 셰일업계가 파산 가능성이 높아서 글로벌 위기가 다시 온다는 말이 또 돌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진짜 위기인지를 분석해보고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번에는 스타일을 좀 바꿔가지고 제가 직접 써가면서 설명드리는 형식으로 영상을 찍어볼까 해요. 구독자 여러분께서 그 전과 비교해서 어느 것이 나은지 댓글로 피드백해 주시면 반영하겠습니다. 이게 제가 생각하는 가장 큰 문제는 이 미국 셰일업계들이 지금 부채가 엄청 증가했다는 것인데요. 이 미국 셰일업계들은 대기업이 거의 없고 이제 대부분 중소업체들입니다. 예전에 한참 셰일가스가 잘 나갈 때는 현금이 없는 이 중소업체들이 공격적으로 또 시설을 늘린다고 그 당시에는 또 이제 투자자들 대상으로 채권을 엄청 발행해가지고 이 몸짓을 엄청 불려나갔었는데요. 물론 그때 당시는 셰일가스 전망이 밝으니까 누구나 이제 투자하고 싶었던 것이죠. 이 미국이 셰일가스를 통해 시장 점유율을 얼마나 가지고 있는가를 보시면 좋은데, 이 산유국에는 이제 러시아, 사우디, 미국이 주로 있죠. 이게 대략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점유율을 보면 러시아와 사우디는 매년 이제 십이에서 십삼 퍼센트를 유지하고 있는데, 십칠 년부터 미국이 이제 셰일가스로 확 치고 올라와가지고 지금은 이제 십오 퍼센트대를 유지하면서 이 최대 산유국 자리를 먹고 있습니다. 이 원유 시장에서 이제 미국 점유율이 이렇게 올라가니까 이 사우디랑 러시아가 미국을 이제 견제하려고 서로 막 원유를 증산해 버려가지고 이 지금 유가가 십 달러대를 유지하고 있는데, 이거는 우측 상단에 나오는 제 이전 영상에서 자세히 설명을 드렸으니까 그걸 좀 봐주세요. 이게 원래 유가가 올해 일월까지만 해도 이제 육십 달러대에서 놀고 있었는데 이 코로나 때문에 수요도 감소해가지고 없고 지금 엎친 데 겹친 덕으로 엄청 폭락을 했죠. 이게 지금 그 셰일가스 파산설의 가장 큰 원인이기도 한데, 왜냐하면 이 미국이 주력으로 하는 이제 셰일가스는 뽑아내는데 돈이 엄청 많이 들어요. 그래서 한 유가가 사십에서 오십 달러는 돼야 이제 돈이 되는 구조거든요. 지금 근데 계속 적자를 보고 있으니까 이제 더 큰 문제로 다가옵니다. 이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얘들이 잘 나갈 때 또 몸집을 또 키운다고 이 투자자들한테 채권을 팔아가지고 투자를 엄청나게 받았다고 했죠. 얘들의 부채 만기 도래 현황을 보면 이 투자자들에게 앞으로 갚아야 할 돈이 얼마나 남은지 알 수 있는데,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삼십오 년까지 셰일가스 업체들이 이제 투자자들에게 갚아야 할 돈이 이 천칠백오십일억 달러, 우리 돈으로 이백십오조 칠천억 원이나 됩니다. 이게 굉장히 어마어마하죠. 근데 이 중에 오십오 퍼센트인 이제 한 천억 달러 정도가 이게 우리 돈으로 이제 천백이십삼조인데 이거를 이천이십육 년까지 갚아야 하는 상황이 온 거예요. 이 채권 만기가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육 년까지 집중되어 있다는 뜻인데 지금 유가가 십 달러대밖에 안 되죠. 그래서 계속 적자가 나고 있는데 이제 갚을 현금이 없는 거죠. 이렇게 저유가가 지속된다면 투자자들에게 돈을 못 갚고 결국 파산하는 수밖에 없습니다. 대표적인 셰일 업체인 이제 체서피스 에너지나 이제 오아시스 석유 같은 애들도 이 내년까지 부도날 확률이 십 퍼센트 정도로 이제 증가를 했다 하더라고요. 그럼 진짜 얘들 다 파산해서 금융위기가 오는 거 아닐까 하고 걱정하시기 전에 이 기업들의 재무구조를 먼저 봐야겠죠. 이 팩트체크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이 셰일 기업들을 성장성, 수익성, 안정성 세 가지 관점으로 봐볼게요. 먼저 셰일 업계의 성장성이 좋은지는 이 매출액과 순유형자산을 보면 아는데요. 이천십사 년부터 지금까지 추세가 어떻게 되는지 위주로 보는 게 좋을 것 같네요. 이천십사 년까지는 이제 대부분 천억 달러대 매출을 유지하다가 이천십오 년과 이천십육 년 때 이제 유가 급락 사태가 생겼는데 이때 이제 매출이 반토막 나는 거죠. 그 이후로는 이제 팔백억 달러대를 계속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. 이 순수 유형자산을 좀 봤을 때도 계속 팔천억 달러대를 유지하다가 이 유가 급락 사태 이후에 이제 육천억 달러대를 계속 유지를 하고 있는데요. 이걸로 봤을 땐 이 셰일 업체들은 이천십오 년 유가 급락 사태 이후에 이 성장성이 둔화됐다. 앞으로 이제 추가적인 양적 성장 가능성은 좀 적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 다음으로 이 셰일 기업들이 수익성이 좋은지는 이 순이익률을 좀 보고, 그리고 이제 주요 업종과 비교해가지고 얘네가 어느 정도 수준인지를 보면 좋은데요. 이 셰일 기업들의 수익률은 이제 십오 년 유가 급락 사태까지는 이 마이너스 백육십 퍼센트까지 적자를 보고, 그래도 이제 바로 회복해가지고 이천십팔 년까지 이제 사 점 칠 퍼센트의 이익을 내다가 십구 년부터는 다시 마이너스 육 점 칠 퍼센트로 적자 전환을 했습니다. 그럼 이 셰일 업계만 적자를 보고 있는가? 그건 이제 다른 업종랑 좀 비교를 해봐야 되는데, 이 셰일 업계는 작년에 이제 적자로 전환을 했죠. 근데 이제 컴퓨터와 전자는 아직 십오 퍼센트대, 자동차와 부품사는 이제 일 점 오 퍼센트, 화학업계는 이제 사 점 오 퍼센트대 수익을 아직 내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셰일 업계만 이제 적자라서 이제 수익성 악화기에 도입을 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재무구조는 안전한지는 자기 자본 대비해서 부채 비율이 얼마나 되는가, 그리고 이제 이자 비용 대비해서 영업이익이 어떻게 되는가 이제 추세를 좀 보면 되는데요. 이 자기 자본 대비해서 이제 부채 비율 추세는 음, 이렇게 됩니다. 이 십육 년에 부채 비율이 백육십 퍼센트까지 급증한 거는 이 셰일이 잘 나갈 때 몸짓을 키우려고 이 설비 투자를 막 하려고 이제 채권을 막 발행해 가지고 그렇습니다. 이때만 해도 주요 이제 사십 개 셰일 업체 중에 이 자기 자본 대비해서 부채 비율이 이제 백 퍼센트 미만인 업체가 그 사십 개 중에 열일곱 개밖에 안 돼가지고 되게 위험했는데, 지금은 사십 개 중에 삼십팔 개 기업이 이제 백 퍼센트 미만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좀 양호한 재무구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 또한 이 기업의 채무 상환 능력을 보는 지표는 이 이자 비용 대비 영업이익이 어떻게 되는가를 보는 건데, 이게 이자 보상비라고 합니다. 이거는 이제 일 미만이다라는 거는 이자를 내기 위해서 영업이익만으로는 부족하니까 돈을 딴 데 빌려가지고 이자를 내야 한다는 뜻입니다. 이건 일 점 오 정도만 되어도 충분히 이자를 지급하고도 남는 돈으로 이 먹고 살만 하다는 건데, 아까 말한 이천십육 년 대비해서는 훨씬 양호한 일 점 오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이 결론 지어보면 이제 유가 급락 사태 이후에는 꾸준히 이제 재무구조를 개선해가지고 부채 비율과 같은 이제 안정성 측면에서는 이 과거 대비 양호한 수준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한테 가장 중요한 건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될 건데겠죠?
그거는 이제 다음 영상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립니다.